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브롤스타즈 이십 주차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잘 못하지만 꾸준히 하다보니 오천 점을 넘었군요. 자, 오천 점까지는 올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네요. 그래도 하다보니 넘긴 넘는군요. 자, 오천백 점을 또 목표로 나아가야겠네요. 자, 지인들을 만나서 브롤스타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곤 합니다. 자, 브롤스타즈를 하는 지인들과 만나 이, 이야기할 때마다 매번 나오는 이야기가 있죠. 어떤 브롤러가 가장 좋냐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사람마다 게임하는 스타일이 틀리고 좋아하는 캐릭이 틀리죠. 저는 초반에만 해도, 어, 쉘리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접 공격력도 좋고 풀숲에 매복했다가 상대방이 죽이는 것이 어쌔신 같은 매력이 있었네요. 자, 레벨이 올라갈수록 쉘리가 힘들어졌네요. 자, 초반에는 등급의 의미를 잘 몰랐네요. 하지만 레온을 뽑고는 아, 이게 사기구나라는 생각을 했네요. 자, 레온을 못 잡는 것은 아니지만 초보자가 사용하더라도 굉장히 좋은 캐릭이죠. 자, 매번 업데이트 할 때마다 너프를 받는 것도 어, 그 이유를 알 수 있죠. 자, 넓은 사정거리, 빠른 이속, 강한 공격력 등 올라운드 플레이죠. 자, 은둔수도 굉장히, 어, 좋은 스킬이죠. 자, 레온은 어떤 종목을 하더라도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죠. 저는 레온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십육 레벨 이상이 되고도 어느 정도 안정적인 승리를 가져다 주는 캐릭은 레온밖에 없네요. 자, 저는 컨트롤을 잘 못해서, 어, 족같은 니가 고수처럼 구석에 짱 박혀서 게임을 진행을 합니다. 자, 오늘은, 어, 레온으로 게임 두 판 정도 해보고, 어, 레온이 좋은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이 제가 많이 좋지 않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자, 모비진을 좀 키고 해서, 어, 렉이 있을 거긴 한데, 어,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자, 운 좋게도 상자가 앞에 있네요. 자, 파워업을 하고, 어, 시작을 하겠군요. 아, 이거 또 한 번씩 끊기는군요. 예. 자, 이런 게 좋죠. 사정거리가 길어서, 어, 상대방이, 그러니까 이 싸움입니다. 근거리 캐릭은, 어, 안쪽으로 들어가느냐, 어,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어, 승패가 이제 결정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단순하면서도, 어, 진짜 좀 재미난 게임인 듯 합니다. 우리나라도 좀 이렇게 브롤스타즈처럼, 음, 좀 게임을 좀 잘 만들었으면 하네요.
자, 콜트가 있군요. 자, 우선은 상대방한테 접근만 하지 못하게 하면 어, 그걸로 그냥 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만 해서 하면 어, 등수 안에 오 등 안에는 쉽게 들 수 있죠. 자, 실수만 안 하면 됩니다. 음. 자, 벌써 육 등 달성이군요. 자, 쉘리가 힘든 게 이제 저런 점이죠. 자, 점프! 자, 도망가야죠. 형님! 형님! 아이고. <laughs> 자, 한 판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그래도 사 등을 해서 트로피 이 점을 획득을 했군요. 자, 레온이 좋습니다. 제가 컨트롤 뭐 잘하는 것도 아닌데, 어, 오 등 안에 들어가는 거 보면, 아, 진짜 레온만한 캐릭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조금 조금씩 앞으로 가볼까요? 자, 요번에는 조금 적극적으로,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서 양양펀치 소리가 들리는데 어디 있을까요? 자, 근접 캐릭터가 못 들어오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아이고, 저기 안쪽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저쪽에 숨어 있네요. 자, 오 등 확정이군요. 자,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레온이, 어, 들어오지만 뭐 남을 죽인다 이런 거보다는 내 근처에 오지 못하게 하는 게, 어, 진짜 좋은 듯 합니다. 그러니까 들어오라는 거죠. 들어오는 쪽이 불리합니다. 예. 오, 위험하네요. 자, 사 등 확정이군요.
형님, 형님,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형님, 오, 위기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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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네요. 아, 저놈의 새끼가 저 또 캐논을 또 켰군요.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일 등을 또 못했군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컨트롤을 잘 하지를 못하는데, 어, 그래도 이렇게, 어, 이 등도 하고 합니다. 자, 진짜 레온만한 캐릭이, 어, 없는 것 같네요. 자, 여러분들도 레온을 획득하셨으면 합니다. 아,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